자, 대표유형 13번은 약수의 개수가 주어질 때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자연수를 구하는 문제 유형입니다. 예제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의 제곱 곱하기 네모에 약수의 개수가 6이라고 주어진 상태입니다. 이때 우리가 궁금한 건 얘를 만족하는 자연수 네모의 값을 구해보자 라는 거예요. 자, 그럼 어떻게 구하겠니? 다음과 같은 순서로 구한다고 합니다. 자, 먼저 6이라는 게 뭐였어요? 요 자연수의 약수의 개수였죠. 그래서 우리는 이 약수의 개수를 어떻게 표현해 줄 거냐? m 플러스 1 곱하기 m 플러스 1꼴로 나타내 줄 겁니다. 자, 갑자기 왜 m 플러스 1 곱하기 m 플러스 1꼴이 나왔을까요? 이거는 우리 저번 시간에 했었죠. 우리 어떤 자연수의 약수의 개수 어떻게 구했었습니까? 소인수 분해를 해서 각각의 소인수의 지수에다가 1을 각각 더하고 곱해서 약수의 개수가 된다라는 걸 배웠었잖아요. 맞습니까? 결국 어떤 자연수를 소인수 분해를 했을 때 소인수의 각각의 지수가 m과 n이 되어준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떤 자연수 large n을 소인수 분해를 했더니 2의 m제곱 곱하기 3의 n제곱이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요 m에다가 1을 더하고 n에다가 1을 더해서 곱했을 때 약수의 개수가 나와준다. 요 식을 이용하자라는 거죠. 되죠? 여기까지? 맞아요. 자, 그럼 6이 어떤 두 수의 곱으로 표현이 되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우선 가장 기본적으로 6 곱하기 1이 있을 거예요. 자, 근데 6 곱하기 1이라는 게 잘 보시면 그럼 m이 5일 때 n이 0이란 얘기인데 그럼 어떤 한 소인수의 지수가 0이란 얘기는 그 소인수가 없단 얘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다른 하나의 소수의 지수는 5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자연수가 어떤 소인수 하나의 거듭제곱으로 표현이 되는데 그때의 지수가 바로 5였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5에다가 1을 더해서 6이 나온 거죠. 자, 근데 잘 보세요. 아까 보니까 2의 제곱이 이미 있었어요. 그러니까 소인수가 하나 나왔죠, 2로. 그럼 소인수가 하나여야 된다 했으니까 그 소인수가 바로 2였던 겁니다. 그럼 내가 이제 봐야 되는 건 이 지수 2를 5로 만들어 주셔야 돼요. 결국 얘는 2가 지금 두 개 나와 있는 형태인데 2를 몇 개로 만들어 줘야 된다? 5개로 만들어 주셔야 된다. 요렇게. 그럼 5개로 만들기 위해선 추가로 몇 개가 곱해져야 됩니까? 3개가 곱해져야겠죠? 그래서 우리는 2의 제곱에다가 2의 세제곱을 곱해서 2의 5제곱으로 만들어 보자 라는 겁니다. 그럼 약수의 개수가 6개가 될 거니까요.
여기까지 됐을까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케이스는 뭐냐면 6을 3 곱하기 2로 한번 표현을 해보자. 그래서 3이라는 건 2 플러스 1이고 2라는 건 1 플러스 1이다 라는 거죠. 자, 그래서 방금 보시면 2의 제곱으로 얘의 지수가 2예요. 그래서 그놈에다가 1을 더한 게 얘였던 거죠. 그럼 얘는 뭐예요? 이 네모가 어떤 수의 1제곱으로 표현이 되어야 되는데 그 어떤 수는 바로 소수가 되어야겠죠. 맞습니까? 그래서 2의 제곱 곱하기 a의 1제곱으로 표현이 되는데 그때 a는 2가 아닌 소수여야 돼요. 2인 경우는 아까 했으니까. 그쵸? 2가 아닌 소수여야 하고 지수가 1이어야 합니다. 그래서 그때 소수들을 나열을 해보면 소수는 엄청 많죠? 뭐 3의 1제곱도 있을 거고 5의 1제곱도 있을 거고 7의 1제곱도 있을 겁니다. 뭐 11의 1제곱도 있을 거고요. 그래서 무수히 많다라는 표현을 해줬어요. 됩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제 요 케이스랑 요 케이스 두 가지 꼴로 나타낼 수 있다라는 걸 파악을 해줘야겠죠. 됐습니까? 뭘 이용해서? 약수의 개수를 이용해서. 됐죠? 자, 그럼 문제로 한번 들어가 봅시다. 자, 문제를 보니까 여기서는 12 곱하기 네모의 약수의 개수가 12일 때 다음 중 자연수 네모의 값이 될 수 없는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일단 나는 1번부터 한번 해볼게요. 자, 1번 같은 경우에는 12 곱하기 네모 대신에 5인데 우리 요 12를 일단 소인수분해를 해볼까요? 자, 12라는 건 4 곱하기 3이니까 4는 2의 제곱, 그래서 2가 2개, 3이 하나, 5가 하나입니다. 자, 아까 예시로 들었을 때는 2개짜리로 했었는데 얘는 지금 3개짜리예요, 3개짜리. 맞습니까? 자, 보세요. 그러면 요놈 각각에다가 1을 더해서 곱해보는 겁니다, 이제. 돼요? 자, 그러면 3 곱하기 2 곱하기 2가 되면서 12가 나와주네요. 그럼 1번은 맞죠. 자, 그다음에 2번 볼까요? 12가 2의 제곱 곱하기 3이었고 거기다가 6을 곱하는데 6을 소인수분해하면 2 곱하기 3입니다. 그럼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2가 3개인 거고 3이 2개인 거죠? 맞아요. 자, 그럼 이제 요 3에다가 1을 더하고 2에다가 1을 더해서 4 곱하기 3, 즉 12가 나와주네요. 그래서 2번도 맞습니다.
자, 이제 3번을 살펴볼게요. 3번 같은 경우에도 12가 2의 제곱 곱하기 3이었고 거기에 7을 곱한 형태예요. 그래서 1제곱, 1제곱. 따라서 얘도 1, 1, 1을 더해줘서 3 곱하기 2 곱하기 2, 즉 12가 나와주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린 여기서 1번하고 3번을 통해서 2와 3을 제외한 어떤 나머지 소수의 1제곱으로 표현이 돼도 우리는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5, 7. 그럼 11을 곱해도 가능하겠죠? 그쵸? 13을 곱해도 가능할 거고요. 맞습니까? 2번은 좀 달랐어요. 2번은 2하고 3이 추가되는 거예요. 그죠? 요 꼴이었던 겁니다. 자, 그 다음 4번 봅시다. 8, 2의 세제곱이 곱해지는 거죠. 2 2개, 3 하나에 2 3개가 추가가 되면서 2는 총 5개가 되고 결국 여기다 1을 더하고 여기다 1을 더해서 곱해주면 6 곱하기 2, 또다시 12개가 나와줍니다. 돼요, 여기까지? 맞아요. 그래서 4번도 맞죠. 마지막 5번을 살펴봅시다. 자, 5번 같은 경우에는 10을 곱하는 건데 10이 2 곱하기 5입니다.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에는 2도 하나를 추가하면서 2나 3 외에 어떤 소수의 1제곱을 곱했어요. 그쵸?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엔 2가 3개, 3이 하나, 5가 하나가 되면서 각각의 1을 더해서 곱해주면 4 곱하기 2 곱하기 2가 되면서 16개가 나오죠. 그래서 답이 5번 틀렸습니다. 됐죠? 여기까지. 자, 그 다음 이번 시간에는 대표유형 14번에서 최대공약수의 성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거예요. 그러면 최대공약수가 뭐냐? 이거부터 설명을 해야겠죠. 근데 공약수가 뭐지? 일단 공약수부터 얘기를 해야겠네요. 됩니까? 자, 공약수라는 건 뭐냐면 두 개 이상의 자연수의 공통인 약수를 가지고 공약수라고 한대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자연수 두 개를 한번 가져와 볼게요. 4하고 6. 4라는 놈의 약수는 1하고 2하고 3입니다. 6은요? 1하고 2하고 3하고 6이죠. 그럼 이때 공통인 약수를 얘기를 하라고 했으니까 1이 공통으로 가지고 있고 2도 공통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 공약수는 1과 2라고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자, 그럼 최대 공약수라는 건 뭐냐? 그 공약수 중에서 가장 큰 걸 얘기합니다. 그럼 지금과 같은 예에서는 가장 큰 공약수가 2였던 거죠.
됩니까? 여기까지? 자, 이때 이 최대 공약수의 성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 보세요. 방금 예시에서 4와 6의 최대 공약수는 2예요. 공약수는 뭐였죠? 1하고 2였죠. 근데 이 공약수가 1하고 2인데 이 1하고 2가 뭐냐면 최대 공약수의 약수죠. 돼요, 여기까지? 자, 그래서 우리는 최대 공약수의 성질로 뭘 얘기를 할 수 있냐면 두 개 이상의 자연수의 공약수는 모두 최대 공약수의 약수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돼요, 여기까지? 하나 더 예로 한번 들어봅시다. 자, 8의 약수가 뭐가 있죠? 1, 2, 4, 8. 12의 약수가 뭐가 있죠? 1, 2, 3, 4, 6, 12. 그럼 요 놈의 공약수라는 게 1, 2, 4가 있죠. 그래서 공약수라는 건 1, 2, 4예요. 그럼 이때 최대 공약수는 뭐예요? 4죠. 맞습니까? 근데 그 4의 약수에 모두 들어오죠. 뭐가? 공약수가. 여기까지 됐어요? 맞아요. 자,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또 뭘 얘기할 수 있냐면 공약수의 개수는 최대 공약수의 약수의 개수와 같습니다. 왜냐면 공약수가 바로 최대 공약수의 약수들이었으니까요. 여기까지 됐을까요? 맞아요. 자, 그럼 문제로 한번 들어가 봅시다. 자, 두 자연수 AB의 최대 공약수가 20일 때 다음 중 AB의 공약수가 아닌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우린 여기서 이 문제를 어떻게 해석할 수 있어요? 최대 공약수가 20일 때 AB의 공약수가 아닌 것, 즉 20의 약수가 아닌 것, 얘 찾으라는 거죠. 맞습니까? 그럼 20의 약수라는 게 뭐가 있죠? 1, 2, 4, 5, 10, 20이 존재하죠. 맞습니까? 그래서 1 맞고요. 10 맞고요. 그 다음 4 맞고요. 20 맞고요. 답은 3번, 8이 없죠. 이렇게 구해주시는 거예요. 됐을까요? 자, 그 다음 이번에는 서로소에 대한 개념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서로소라는 건 뭐냐? 최대 공약수가 1인 두 자연수를 가지고 우리는 서로소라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공약수가 1뿐인 두 자연수를 가지고 우리는 서로소라고 할 거예요. 자, 봅시다. 예제를 봅시다. 4와 7의 최대 공약수가 뭐죠? 4의 약수가 1하고 4고요. 7의 약수가 1하고 7이에요. 그러니까 공약수가 1밖에 없죠. 맞아요? 그럼 그때의 최대 공약수를 우리는 1이라고 할 수 있겠죠.
돼요? 그래서 4와 7은 뭐라고 할 수 있다? 서로소라고 할 수 있다. 됩니까? 여기까지? 자, 그럼 우리는 서로 다른 두 소수는 항상 서로소라고도 할 수 있어요. 왜냐면 소수라는 건 1과 자기 자신만을 약수로 갖죠. 맞아요? 근데 서로 다른 두 소수라고 하면 하나 A는 1과 A라는 소수를 약수로 가질 거고 B라는 애는 1하고 B라는 소수를 약수로 가질 거예요. 그러니까 A랑 B는 이미 다르기 때문에 1하고 1, 즉 1만 공약수로 갖겠죠. 그래서 서로 다른 두 소수는 항상 서로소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뭐냐면 하나 있어요. 서로소라고 해서 두 수가 항상 소수인 건 아니에요. 서로 다른 소수일 필요는 없습니다. 될까요? 왜냐하면 하나가 3이고 하나가 4여도 둘은 서로소예요. 왜냐하면 3의 약수는 1하고 3이 있죠. 4는요, 1, 2, 4가 있죠. 근데 그때의 공약수는 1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최대 공약수가 1이고 3은 소수지만 4는 소수가 아니죠. 그러니까 얘 반대되는 부분은 성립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될까요? 여기까지? 자, 그럼 문제로 한번 가봅시다. 자, 다음 중 두 수가 서로소인 것은? 이라고 했어요. 자, 1번부터 볼게요. 자, 결국 서로소라는 건 최대 공약수가 1이어야 된다는 얘기고 공약수가 1밖에 없어야 되는데 1번 같은 경우에는 1 외에 3이 존재를 해요. 이미 틀렸죠. 이런 식으로 찾아 나가겠습니다. 될까요? 자, 그 다음 2번 같은 경우에는요. 13의 약수라는 게 1하고 13이 존재를 하고요. 52는요. 1 그리고 2 그래서 26, 그쵸? 3이 될까요? 안 되죠? 4 4 곱하기 13. 13 나왔다. 그쵸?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이건 틀렸죠? 13이라는 공약수가 존재하니까. 자, 그 다음은 3번. 14는 1, 2, 7, 14가 존재하고 27은요. 1, 3, 3의 제곱, 3의 세제곱이 존재하겠죠. 우리 요 27처럼 어떤 수의 거듭제곱, 소수의 거듭제곱으로 표현됐을 때는 약수들을 1을 포함해서 지수를 하나씩 올려버리면 약수들이 바로 나온다고 했습니다. 자, 그럼 얘는 9고 얘는 27이면서 지금 공약수가 1밖에 없어요. 3번이 서로소였다 라는 거죠. 자, 그럼 4번도 볼까요? 34라는 건요. 1, 2, 17, 34가 존재하고요. 51은요. 1, 3, 17, 51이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17이 존재하기 때문에 서로소라고 할 수 없어요. 자, 다음 5번은요. 49, 얘 7의 제곱이죠. 그래서 1, 7, 7의 제곱. 아까 27처럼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56에도 1, 2, 3, 4, 14, 4, 14, 그 다음 28, 56. 요렇게 됐나요? 7을 안 했는데? 7, 8에 56을 안 했죠? 큰일 날 뻔했네. 가운데 7하고 8. 그래서 7이 지금 들어와요. 맞아요. 1 외에 어떤 다른 공약수가 존재하니까 얘도 서로소가 안 되겠죠. 될까요? 여기까지? 맞아요. 그래서 답이 몇 번이었다? 3번이었다. 14와 27은 서로소였다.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서로소라는 건 두 수의 최대 공약수가 1인 것, 즉 공약수가 1뿐인 것. 됐죠? 여기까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